왜 이런 것을 여기다가. 으이씨. 안녕하세요. 일하며 육아하고 맨발 걷는 일육맨입니다. 오늘부로 맨발 걷기 223일차 되고 있습니다. 저는 캠핑에서 잘 복귀했고 주말 오후 일정도 잘 소화했습니다. 반가운 소식 하나는 우리 어머니 <laughs> 지금 86세 되셨는데 예전에 농사일을 많이 하셔가지고 이 허리뼈가 많이 이렇게 약해서 최근에 골절되셨다고 진단을 받아가지고 거의 못 움직이고 계셨는데 허리 쪽이 다 이제 골절된 곳이 붙어서 정상적인 보행이 가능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어쨌든 부모님들이 다 건강하셔야 될 텐데, 그리고 우리 또 장인어른께서 제 페이스북에 좋아요를 막 눌러주셨어요. <laughs> 건강하시다는, 좀 이렇게 몸이 어느 정도 회복되고 있으시다는 그런 반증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주말 사실 제가 평일보다 주말이 더 바쁘다 속으로 그 생각을 했는데, 바쁘다는 것은 그만큼 몸을 많이 쓰니까 몸은 필요하겠죠. 하지만 이렇게 양가 부모님들이 건강이 조금씩 회복되고 있어서 아주 마음이 좋습니다. 자, 오늘도 저 따라 이런 기운 받아가시면 아픈 것들 다 낫지 않으실까. <laughs> 아이고, 나 좀 전에 성당에서 복귀했는데, 믿는 사람이 또 이런 기운을 얘기하고, 저는 믿는 사람의 믿는 마음의 그런 기운이니까 받아가십시오. <laughs> 자, 맨발 걷기 시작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<laughs> 제가 그 성미산에서 있었던 얘기들을 더 해드리자면, 제자리 맨발 걷기 어싱 있잖아요. 걷지 않고 제자리에서 가만히 나는 왜 이렇게 똑바로 일자로 하고 있는데 영상으로 보면 꼭 약간 이렇게 된 것 같고 그렇죠? 이렇게 항상 걷고 있는데 더 의식해서 걸어야 할라나 봅니다. 이렇게 제자리 맨발 걷기를 하면서 어싱을 하면 지금 저 노고산까지 자전거 타고 올라왔어요. 서강대에서 올라오는 길이 다 오르막길이거든요. 꽤 가팔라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 쉬지 않고 자전거 타고 올라오면 땀이 엄청 흐르는데, 저는 그 또한 운동이다 싶어서 이렇게 빡세게 자전거를 타고 올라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올라오면 몸이 이 땀으로 많이 이제 흠뻑 젖는데, 그리고 숨도 약간 가파르고, 그런 상태에서 가만히 이렇게 발바닥을 황토흙에 대고 어싱을 하면 5분 안에 몸이 중성화되는 걸 느끼면서 이 더웠던, 저는 열이 엄청 많은 체질인데 그런 저의 체질도 중성 체질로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야, 성미산에서 그렇게 한번 어싱에 대한 깨달음을 갖고 오늘도 제자리 어싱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제자리 어싱은 딱히 어떻게 하는 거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이런 바위 있죠. 이런 데 그냥 앉아가지고, 아이고, 좀 최대한 편안하게 앉아가지고 그냥 황토흙에 발을 이렇게 대고 있으면 됩니다. 그 성미산의 산 중턱에 거기는 벤치가 있어요. 그 벤치에서 앉아서 이제 쉬기도 하시는데, 많은 분들이 그 쉬실 때 이렇게 이렇게 뭐지? 그 황토 흙을 좀 그쪽만 이렇게 움푹 쌓아놨더라고요. 그러니까 훨씬 이 어싱이 잘 되게끔. 왜냐면 방금 저 다시 일어난 이유가 저렇게 앉아 있으면 모기도 많이 물고 <laughs> 한 3방 물었어요 벌써. 모기도 많이 물고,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용혈 그런 쪽은 어싱이 안 돼요. 그래서 그 성미산 거기는 벤치 밑에다가 그 도톰하게 황토 흙을 쌓아놨나 봐요. 거기다 딱 발을 올리고 있으면 전체적으로 다 어싱이 되거든요. 또 그게 아니면 어제 장난 아니었거든요. 뭐가 혼자 장난 아니었냐. <laughs> 그 뜻밖의 황토 흙이 있는 곳을 발견해가지고 맨발 걷기 어싱도 하고 또 제자리 어싱도 하고 그냥 그 황토 흙에서 혼자 막 엄청 재밌게 놀았어요. 그렇게 황토 흙에서 제 발목까지 이렇게 다 푹 담그고 해본 건 처음이거든요. 그렇게 하고 나서 저녁에 다시 이렇게 리듬이 쌩쌩해져 가지고, 그러니까 저의 체력이 다시 쌩쌩해져 가지고 <laughs> 힘들었습니다. 그 얘기는 혈액순환도 잘 됐을 뿐더러 제 몸 안에 찌꺼기도 많이 밖으로 배출됐다라는 얘기죠. 왜냐하면 그 황토흙 약간 질퍽질퍽 하지만 찰흙처럼 생긴, 그렇다고 막 발바닥이 막 그 지저분하게 붙진 않고 찰흙처럼 생겨가지고, 그래서 제가 그냥 거기서 그 황토 흙을 막 다졌어요, 발로. 그러니까 나중엔 진짜 어디 내다 팔아도 될 황토 흙이 찰흙이 됐거든요. 거기서 그렇게 하고 나니까 몸이 엄청 가벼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우와, 이 황토 괜히 황토 황토 하는 게 아니구나, 그런 것들을 한 번 더 느꼈고, 그 다음에 어싱을 처음에 제가 맨발 걷기 하면서, 아, 저는 어싱보다 지압 위주의 맨발 걷기입니다. 왜냐, 지압은 하게 되면 그 효과가 바로바로 나타나잖아요. 근데 어싱은 뭐가 어싱이라는지 처음엔 잘 몰랐거든요. 근데 <clears throat> 하다 보니까, 아, 이런 건가 이런 건가, 막판에 아, 이게 어싱의 효과이고 참 묘미구나, 그걸 이제 느끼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와, 맨발 걷기 지금 저 하러 올라오면서 엄청 재밌게 올라왔어요. 이렇게 피곤한 그 주말 연휴를 보낸 아빠들은 그냥 이 시간대에 어디서 집에 가서 그냥 쉬고 싶고 그렇죠. 그냥 소파에 그냥 대자로 뻗어 누워서 그냥 나 몰라라 하고 그냥 있을 그런 시간인데, 저는 와이프한테도 나 얼른 맨발 걷기 하러 갔다 온다고 그렇게 막 얘기하고 올라왔어요. 그게 그 묘미와 그 효과를 아니까, 아, 내 몸을 지금 치유하는 것이 바로 맨발 걷기다. 어떤 지압과 어싱, 어싱은 어떻게 제자리에서 가만히 발바닥에 황토 흙을 대고 있고, 아, 근데 오늘은 대고 있지 못할 것 같아요. 어제는 대고 있었는데, 어제는 대고 있었는데 오늘은 아, 이 노고산은 모기가 많아가지고, 물론 성미산도 많습니다, 모기가. 거기 어디야, 풍혈산도 모기는 많았고, 아, 요놈의 모기들 좀 없었으면. <laughs> 아, 모기 얘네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<laughs> 그냥 조금만 먹어라 대신. 아, 근데 진짜 너무 많이 모기를 물리니까 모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. 아, 이렇게 맨발 걷기 싸복싸복 하면서 둘레길을 돌면 이 급한 성격도 조금 누그러뜨려지고, 제가 오늘도 여러 가지 일을 혼자 하다 보니까 저만 혼자 바빠요. <laughs> 가족들은 아빠 대체 왜 저래? <laughs> 그렇게 이제 쳐다볼 정도로 혼자 막 성질 급해가지고 막 부산하게 막 그 일 한 떼끼 한다고 <laughs> 그러는데, 아, 이런 그런 그 급한 성격도 좀 치유가 됐으면 좋겠어요. 결국 저는 나중에 이 급한 성격 때문에 뭔가 일통이 날 것 같아요.
성격을 좀 느긋하게 먹어야 이 혈액순환에 그 혈류도 균형적으로 잘 돌지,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중간에 막 막혀버리고 막 뇌졸중, 뇌사, 우리 그 윗대 할아버지, 그러니까 저희 할아버지가 중풍으로 쓰러지셔가지고 꽤 오랫동안 그 앉아서 생활하시다가 그냥 자리에서만 생활하시다가 어머니가 그거를 한 20몇 년인가 아무튼 수발을 다 드셨는데 그렇게 하고 돌아가셨거든요. 어떤 의사가 저한테 혹시 윗대 할아버지 때 그 가족력이 뭐냐, 그러니까 중풍 있다고. 그럼 너는 반드시 중풍이 올 수 있으니까 성격을 차분하게 먹고, 너무 작은 일에 흥분하지 말고 그냥 놀리지 말고 좀 살아라. 이제 저한테 그렇게 얘기해 줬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또 막 혼자 정말 세상 느긋한 사람처럼 그 얘기를 듣고 혼자 살려고 노력해요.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그런 얘기들을 다 까먹고 언제 그랬냐는 듯 또 막 혼자 급하게 생각하고 막 행동하고 그렇더라고요. 정말 이런 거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맨발 걷기 제가 하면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 급한 성격을 조금 차분하게 좀 할 수 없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이 맨발 걷기 하면서 도를 닦는 생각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저는 어쨌든 이 급한 성격을 좀 느긋하게 해볼 생각이고, 이 급한 성격은 어떻게 하면 느긋해질까, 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더라고요. 어떤 분들은 허리띠를 졸라맸던 걸 한번 딱 풀러봐라. 그러면 긴장이 다시 완화되면서 성격이 좀 차분해진다. 또 어떤 분들은 좋은 기억을 다시 되살려봐라. 그러면 너무 급하게 행동하지 않고, 또 너무 급하게 행동해서 문제가 됐던 그런 또 행동들을 또 떠올려봐라. 그러면 본인 성격이 점점점 차분해질 수도 있을 거다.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다 해봤어요. <laughs> 그런데 잘 쉽지 않아요. 자, 저는 오늘 주말 마지막 여정의 맨발 걷기를 이 노고산에서 마무리하고 또 월요일 맞이하겠습니다. 자, 내일 어느 산 갈지는 모르는데 점심 약속 있고 또 바빠요. 그래서 짬 나는 대로 한번, 짬 나는 대로 어느 산을 가든 가서 맨발 걷기를 하고 여러분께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주말 저녁 평안한 저녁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